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스페인 문학을 강의하고 있는 장재원입니다. 저는 오늘 스페인 중세문학의 마지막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는 라 셀레스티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작품은 천사백구십구 년 처음 출판된 후 천오백이 년에 증보판을 거쳐 오늘날에 이르렀기 때문에 창작된 지 벌써 오백 년이 훌쩍 넘는 작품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소설인 금오신화보다 십여 년 늦게 창작된 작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작품에 비추어도 손색없는 뛰어난 현대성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작품의 작가인 페르난도 데 로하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천사백칠십 년경에 똘레드, 똘레도 근교에서 태어나서 천오백사십일 년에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살라망카 대학교에서 법학을 공부하던 중 라 셀레스티나를 썼습니다. 이 작품은 천사백구십구 년에 익명의 작가에 의해 출판되었는데 이 책이 인기를 얻게 되자 천오백 년부터는 작가의 이름이 명시된 판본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작가는 자신이 방학 중에 우연히 읽어본 미완성의 원고가 너무 재미있어서 나머지 부분을 자신이 썼다고 말합니다. 당시는 종교 재판이 혹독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신성모독적인 요소가 있는 제일 장은 자신이 쓰지 않았다고 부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페르난도 데 로하스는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 가문 출신으로서 당시는 스페인에서 종교적, 인종적 순혈주의를 강조하는 시기로서 유대인들이나 이슬람교도들은 기독교로 개종을 하거나 아니면은 스페인에서 추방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 역시 끊임없는 사회적 감시와 멸시, 차별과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 출신 작가는 스페인 사회에 대해 매우 비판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작품은 천사백구십구 년에 초판본 열여섯 장으로 된 초판본이 출판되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천육백이 년에는 스물한 개 장으로 구성되어진 증보판이 발행되어졌고, 책 제목도 처음에는 칼리스토와 멜리베아의 희곡이라는 작품으로 출판되었으나 천오백이 년에는 칼리스토와 멜리비에, 멜리베아의 희비극으로 변경되었다가 십육 세기 중반 이후부터는 아예 조연이었던 뚜쟁이 노파 셀레스티나의 이름을 따서 라 셀레스티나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주연과 조연의 바톤 터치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악인인 셀레스티나의 촌철살인 같은 비판적이고 사실주의적인 목소리가 스페인 민중들에게 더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은 스페인 문학의 주요한 전통인 피카레스크 문학의 확립에도 적잖은 영향을 줍니다. 어, 이제 이 작품의 개략적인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 셀레스티나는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이나 우리나라의 춘향전처럼 기본적으로는 두 청춘 남녀의 은밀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젊은 귀족 칼리스토는 어느 날 매사냥을 하던 중 우연히 대귀족 플레베리오의 외동딸 멜리베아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하지만 칼리스토를 공연히 실없는 사람으로 오해한 멜리베아는 자신을 더 이상 능멸하지 말라고 그를 쫓아냅니다. 낙심해서 집에 돌아온 칼리스토는 애꿎은 하인 셈프로니, 셈프로니오에게 화풀이를 하는데 자신의 주인 칼리스토가 상사병에 걸렸다는 것을 안 셈프로니오는 주인의 약점을 이용해서 한몫 챙길 생각으로 칼리스토에게 자신과 친한 뚜쟁이 노파이자 포주인 셀레스티나를 소개해줍니다. 그녀의 화려한 전적에 대해 얘기를 듣고 신뢰를 가진 칼리스토는 그녀에게 계약금조로 금목걸이를 주면서 멜리베아의 사랑을 성사시켜주기만 한다면은 금화 백냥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이에 셀레스티나는 순진하고 순결한 멜리베아에게 접근해서 그녀의 동정심과 착한 마음을 이용해서 마침내 칼리스토와 만나게 해줌으로써 이 둘은 뜨거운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하지만 셈프로니오와 라 또 다른 하인인 파르메노는 자신의 주인이 셀레스티나에게 착수금으로 건넨 금목걸이에 대한 자신들의 몫을 요구하다가 셀레스티나를 잔혹하게 죽이게 되고 도주하던 중에 경찰에게 참수당합니다. 그런데 칼리스토는 자신들의 하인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일말의 연민이라든지 죄책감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고 오로지 자신의 비밀 연애가 들통나서 가문의 명예가 실추될 것만을 우려해 노심초사하는 뻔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멜리베아를 만나서 몰래 사랑을 나누고 돌아오던 중에 허망하게 실족사하였고, 이를 목격한 멜리베아 역시 셀레스틴, 셀레스티나의 기만술과 칼리, 칼리스토의 사랑의 밀어에 속아서 남들의 웃음거리로 전락하게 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여서 자살하면서 이 작품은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이 작품 주요 인물들의 관계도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에는 크게 두 계급이 대비되어 있는데, 한편에는 지배계층인 귀족 칼리스토와 멜리베아, 그리고 그녀의 부모님인 알리시아와 블레베리오가 있고, 다른 한편에는 비지배계층인 칼리스토의 하인 셈프로니오와 파르메노, 그리고 셀레스티나와 그녀가 데리고 있는 창녀인 엘리시아와 아레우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작품에는 스페인의 대귀족부터 하인과 창녀들까지 다양한 인물 군상의 사랑의 방식과 삶의 방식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의 등장인물들은 입으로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한다 혹은 존경한다고 말하면서 서로를 이용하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면서 진정한 사랑이나 의리, 동료의식 같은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면서 속이는 인간성의 가장 추악한 모습들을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이것을 통해 이 작품은 존경과 신뢰, 의리, 충성심이 지배하던 중세적 가치가 붕괴되고 있으며 이제 돈과 이해관계에 의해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 즉 초기 자본주의 사회가 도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셀레스티나의 특징 중 하나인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스페인이 중세에서 르네상스로 전환하는 과도기에 창작되었기 때문에 두 시기의 스타일이 혼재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유럽의 초기 자본주의가 정착하는 시기로서 배금주의가 만연하면서 기존의 도덕과 윤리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더구나 이 시기에 스페인은 유대인이나 이슬람교도들, 마녀들에 대한 종교 재판을 강화하면서 순혈주의 정책을 펼치는데, 이러한 비관용적 태도에 대해 작가는 은밀한 방식으로 풍자와 조롱을 하면서 비판합니다. 또한 지배계층의 위선과 하인들의 배신, 서로가 서로를 속고 속이면서 이용하는 모습을 통해서 중세적 질서와 가치의 붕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에서 눈이, 눈에 띄는 기법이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러시아 문학 이론가 미하일 바흐친이 주장한 개념으로서 뒤틀림과 과장, 낯선 것과 전형적인 것들 같은 이질적인 요소들을 결합하여서 생경하고 놀라움을 만들어내는 예술과 문학의 양식입니다. 이것은 인간성이 심각하게 훼손된 시대에 흔히 나타나는데, 캐릭터들의 일그러진 모습을 통해서 시대의 혼란상과 사회적 불안성, 불안정성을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로테스크라는 말은 동굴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 그로타에서 유래했습니다. 십오 세기 말 이탈리아의 온천 지역인 티투스의 지하 동굴을 발굴하던 중 그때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로마 시대 회화 장식물들이 발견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르네상스 화가 라파엘로 등이 이 방식을 장식적 요소로서 다시 부활시키고 유행시켰습니다. 바흐친은 이질적인 요소들을 혼합하여 기묘한 놀라움을 산출하는 그로테스크 미학의 두 측은 바로 낯설고 우스꽝스러움과 잔혹하고 섬뜩한 공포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음의 이미지들은 로마 시대의 장식화인데 식물과 동물이 기이한 모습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에서 그로테스크 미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흐친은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의 주요 특징으로 다음의 여섯, 다섯 가지 요소들을 뽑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 육체적 원리를 강조한다. 두 번째는 기괴하고 어, 엽기적인 신체. 세 번째, 양가성과 혼종성의 향연이 펼쳐진다. 네 번째, 웃음과 공포가 혼합되어져 있다. 그리고 끝으로 기존의 세계에 대한 거꾸로 된 세계, 뒤집은 세계, 즉 전도되고 전복된 세계의 질서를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그로테스크 리얼리즘들은 민중들이 선호하는 삶에 대한 풍자와 웃음을 통해서 기존의 지배적 질서와 진리를 백팔십 도로 뒤집고 세계의 위선적 모습을 폭로하면서 현 질서를 일시적으로나마 효력 정지시키는 미학입니다. 왜냐하면 안데르센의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에서처럼 웃음은 엄숙하고 규범적이고 위계적이고 권위적인 지배계층의 공식 문화를 와해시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흐친이 설명, 그 설명하고 있는 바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테스크를 그는 지배문화의 엄숙성과 경건함, 규범성, 권위주의에 대항하는 민중들의 웃음과 전복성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지문이 긴 관계로 읽지는 않겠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지문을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 작품 속에 드러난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의 구체적 양상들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은 현실을 우스꽝스럽게 패러디하거나 잔혹하고 공포스럽게 표현함으로써 기존의 질서를 전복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라 셀레스티나는 중세 후기에 유행했던 고상하고 정신적인 궁정식 사랑을 패러디해서 그 허구성을 폭로합니다.
중세에는 귀족 계급에 속하는 기사가 귀부인을 흠모하여 그녀를 위해 무조건적이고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사랑의 이야기가 유행했었습니다. 라 셀레스티나는 지배 문화에 속하는 궁정식 사랑의 모티브를 거꾸로 뒤틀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 허구성과 추함을 폭로한다는 점에서 넓은 의미에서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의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동시에 주인공인 칼리스토는 궁정식 사랑의 패러디를 통해서 지배 이념인 기독교를 은근히 폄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하인 셈프로니오와의 대화에서 칼리스토는 멜리베아를 거의 종교적 신앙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면서 숭배하고 숭상하는, 심지어 천국에 가기 위해 죄를 속죄하는 연옥이 현재의 자신의 마음속 불길과 같이 고통스러운 곳이라면 자신은 아예 천국에 가지 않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불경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당시에는 굉장히 이단적인 발언이었기 때문에 하인 셈프로니오, 셈프로니오는 자신의 주인이 사랑에 미쳐 점점 이단이 되고 있다고 걱정을 하기에 이르릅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이런 생각이 좀 더 노골적으로 나오는데, 아, 여자 한 명 때문에 하늘이 무너진 듯 바보처럼 울고 있냐고 핀잔을 하는 셈프로니오에게 칼리스토는 그녀는 단순히 여자 한 명이 아니라 여신, 즉 우리 곁에 살아있는 신이라고 화를 냅니다. 중세에는 감히 입 밖으로 내놓을 수 없었던 이러한 불경스러운 말들이 이제는 자연스럽게 표현된다는 점에서 중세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 즉 르네상스가 시작되어짐을 알 수 있는 그런 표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의 모습은 바로 위계적인 신분제의 붕괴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이런 모습을 한심하게 보고 있는 하인 셈프로니오는 슬슬 자신의 주인 칼리스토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중세에는 수직적 위계 질서를 강조했기 때문에 부하는 자신의 상관에 절대적으로 충성하고 그 명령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지배계층은 무능하고 책임감이 없으면서도 운 좋게 한 자리씩 차지한 기생계급으로 묘사되기에 이르릅니다. 그리고 주인보다 더 현실에 받고 영리하며 능력 있는 하인들은 배신과 하극상을 통해서 그 주인을 능멸하기에 이르릅니다. 이것을 통해서 중세의 신분제가 붕괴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현실의 추한 모습을 뒤틀어지고 일그러진 과장을 통해서 풍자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 작품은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을 표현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교활한 하인 셈프로니오는 마침내 자신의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그 지역에서 가장 교활하고 사악한 뚜쟁이이자 포주인 셀레스티나를 만나서 주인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를 이용해서 한몫을 챙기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녀에게 에, 이제 이 시대에, 이런 새로운 시대에 더 이상의 숭고한 충성심이나 헌신, 봉사와 같은 중세적 가치들은 비웃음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또한 중세문학에서 선한 주인공은 셀레스티나처럼 악의 화신과 결코 함께 협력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이익을 위해서는 선악 구분 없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덤벼드는 세상이 도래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직하고 충성스러워야 할 하인은 주인을 죄의 길, 파멸의 길로 이끌고 무능하고 탐욕스러운 더 주인들은 더 이상 리더로서 사람들을 통솔하거나 이끌 수 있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셈프로니오는 칼리스토에게 에, 칼리스토를 이용해서 돈을 벌 명, 마음으로 셀레스티나에게 갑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인 칼리스토가 멜리베아에 대한 사랑으로 죽게 생겼으니 이 기회를 이용해서 한몫 단단히 챙기자고 말합니다. 셀레스티나는 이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자신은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번 일을 최대한 천천히 진행시키겠다. 그래서 칼리스토가 그만큼 안달나게 함으로써 더 많은 것을 챙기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남의 불운이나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모습은 중세 기독교 시대에는 많이 드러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운 시대, 즉 르네상스가 도래하기 시작하면서 그런 과도기에 드러나는 이 작품 속에서는 인간의 사악한 속성들이 풍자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작품에서 충실한 하인 파르메노가 자신의 진심 어린 충고를 알아주지 못하는 어리석은 주인의 구박에 의해 타락해가는 모습은 중세의 몰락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르메노는 셀레스티나의 악행을 상세히 자신의 주인에게 말하면서 절대 그녀와 가까이 하지 말라고 조언을 하지만 이미 욕망의 노예가 된 칼리스토는 오히려 파르메노를 모욕하고 핍박하면서 셀레스티나를 자신의 이모님이라고까지 말하고 환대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파르메노는 절망을 하기에 이르릅니다. 즉, 지배계층의 총체적인 무능을 보여주는 장면이면서 당시 사회의 사회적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간접적으로 추측할 수 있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셀레스티나는 파르메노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접근해서 주인이란 자들이 얼마나 하인들을 부당하게 대우하고 고마운지도 모르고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는 사악한 존재들인지 아냐면서 그가 주인에게 이용당하는 것 같아서 그에게 현실을 깨우쳐 주려고 한다며 파르메노를 나무랍니다. 그리고 이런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주인들의 횡포에 맞서서 하인들도 자신들의 살 길을 챙겨야 한다고 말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셈프로니오와 같은 친구들과 잘 지내라고 말하기에 이르릅니다. 이에 파르메노는 흔들립니다. 한편으로는 셀레스티나의 말이 현실적이고 굉장히 맞는 것 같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부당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고 싶지 않은 양심의 목소리가 충돌을 합니다. 이처럼 인간의 심층적 심리와 사회적 현실을 적나라하게 그려내면서도 약간의 유머와 풍자를 곁들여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 작품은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잔혹하고 엽기적 표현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저작거리의 육주, 육두문자, 저주, 신이나 악마에 대해서 하는 맹세, 잔혹하고 끔찍한 표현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셀레스티나는 사랑의 묘약을 만들기 위해 밧줄에 매달아 둔 뱀기름이나 발톱을 뺀 백, 박쥐 날개, 여인 얼굴의 독수리, 일곱 개의 머리를 가진 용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엽기적이어서 자주 쓰지 않는 표현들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이것은 한편으로는 셀레스티나, 셀레스티나가 어둠의 자식, 즉 마녀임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이 용한 뚜쟁이라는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을 하기 위한 전략으로서 셀레스티나가 마녀의 이미지를 사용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괜히 잘난 척했다가 큰 봉변을 당하게 생겼다고 걱정하며 도망을 쳐야 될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는 셀레스티나가 실제로 마녀가 아니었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당시에는 마녀 재판이 유럽을 휩쓸기 시작한 시기였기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마녀로 몰려서 가혹한 고문과 처벌을 받았습니다. 작가는 이 장면을 통해서 스페인 사회에 만연한 비관용주의를 풍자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셈프로니오와 파르메노 그리고 칼리스토와 멜리베아가 죽는 장면에서는 여기에 소개하기 적절하지 않을 잔혹하고 엽기적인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는 육체적 모습이라는 것이 인간의 물질성과 그 한계를 강조하면서 정신성이라든지 이상주의로 흐르기 쉬운 사랑의 모습을 비판하는 대안으로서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은 시대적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신랄하게 그리고 풍자적으로 조롱적으로 표현하는 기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어, 셀레스티나, 아, 셀레스티나의 가련한 여주인공 멜리베아가 자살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우리나라의 춘향전처럼 해피엔딩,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욕망에 눈이 멀어서 축복받는 사랑 대신에 짜릿하고 쾌락적인 일탈을 즐긴 두 청춘 남녀의 유격적, 유욕적 사랑은 비극으로 끝나게 됩니다. 현재 시선으로 본다면은 황당하고 한심한 막장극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당시의 결혼제도의 모순과 사랑의 환상에 대해서 풍자를 통해서 비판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신선노름뿐만 아니라 일장춘몽으로 끝나기 쉬운 청춘 남녀의 정욕적 사랑에 대해서 책임감과 윤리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은 리얼리즘 문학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라 셀레스티나라는 작품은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을 통해서 스페인 사회를 비판하였습니다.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은 현실이 잔혹하고 낯설게 느껴지는 위기의 시대의 현실을 심층적으로 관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문학적 혹은 예술적 기법이며 어, 이후 피카레스크 소설이나 돈키호테의 탄생에도 큰 영향을 주면서 스페인 문학의 중요한 주축들로 작용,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저의 셀레스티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